오늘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 마가복음 1장 14절로 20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장 14절로 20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다 같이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아멘. 생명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하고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주 예수님이 복음이십니다. 주 예수님이 생명입니다. 주 예수님이 길이십니다. 아멘. 주 예수님이 복음이고 주 예수님이 생명이시며 주 예수님이 길이십니다. 아멘. 주 예수님이 우리의 전부이십니다. 아멘. 주 예수님 안에 들어오신 여러분들 진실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진짜 잘 오셨습니다. 아멘. 예, 전도서에 보면은 인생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고 인생의 진리를 써놨어요. 그렇죠? 어느 정도 인생의 마무리를 하다 보면은 아, 인생은 참 덧없고 헛되다라는 그런 진리를 발견하게 되죠. 예, 근데 그거 진리 아니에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없으면 헛된 인생이지만 예수님이 우리 인생에 오시면 참되고 참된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생명이신 예수님, 길이신 예수님, 진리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우리 인생에 오시면 아멘. 그러면 헛된 인생이 아니라 알곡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쭉정의 인생이 아닙니다. 알곡이신 주 예수님이 우리 인생에 오셔서 우리를 알곡 인생 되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복되고 복되도다. 아멘. 아멘. 우리에게 알곡으로 오시고 우리에게 복으로 오시고 생명으로 오신 주 예수님, 주 예수님만 찬송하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진실로 저는 설교 준비할 때 할 얘기가 없어요. 예수님밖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게 없습니다. 오늘도 예수의 생명으로 충만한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로마서 우리가 10장에 보면요, 정말 우리들에게 복음 중에 복음을 우리에게 선포해 주시잖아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예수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구원 얻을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이름은 무엇입니까? 예수입니다. 예수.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데 여러분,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는데 이렇게 쉬운데 전하는 자가 없으면 예수의 이름을 어떻게 알겠어요? 전파해주는 자가 없으면 어찌 들을 수가 있겠습니까? 전파해줘야 듣는 것이고 들어야 믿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누군가 나에게 이 귀한 복음을 전해주었고 나는 그 소식을 들었고 그래서 믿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14절에 보면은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구원자이신 복음이시며 생명이시며, 알고 계신 주 예수님을 듣게 된 거예요. 듣게 되었고 들음을 통하여 우리는 믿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아멘. 우리 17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할렐루야. 믿음은 뭐에서 나요? 들어야 나는 겁니다. 주일 예배 나오지 않는데 어떻게 믿음이 생기겠어요? 믿음은 그러므로 들음에서 나는 겁니다. 그럼 무엇을 들어야 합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어야 되죠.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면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점점점 믿음이 성장하고 믿음이 더 충만해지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믿음이 더 강력해졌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브라함보다 더 믿음이 컸으면 좋겠어요. 믿음의 조상이잖아요, 아브라함이. 근데 우리는 아브라함보다 더 큰 믿음을 소유해야 합니다. 아멘. 실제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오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정말 믿음의 면에 있어서는 진짜 잘 믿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근데 오늘 말씀은요, 예수님이 전도자가 돼서 우리에게 전도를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전도의 오늘 제목이, 예? 예수님이 뭐 하셔요? 전도하십니다. 예수님의 전도로 지금 여러분들이 다, 예? 전도를 듣고 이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전도를 하세요. 근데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을 부르셔서 이제 전도 이제 하라고 명령을 주시는데 혼자 가지 말고 둘씩 하라고 그래요. 둘씩 둘씩, 예, 전도하라고 하는데 예수님이 둘씩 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혼자보다는 둘씩 하는 게 좋아요. 근데 오늘 예수님은 아무도 없어요. 혼자 전도하십니다. 혼자. 마가복음 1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전도를 하시는데 자, 여기 1장 14절에 보세요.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예수님이 혼자서 지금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고 계십니다. 마가복음 끝부분에도 보면은 그 위에 말씀도 한번 보여주세요. 그 위에 말씀 보세요. 38절과 39절에도 보니까 와, 계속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신 다음에도 계속해서 뭐예요? 다른 마을로도 가자. 거기서도 뭐 하리니? 전도하리니. 예수님이 전도대장이에요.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39절에도 뭐예요? 온 갈릴리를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뭐예요? 전도하시는 우리 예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멘. 예수님이 근데 처음에 전도를 어디서 하셨냐? 우리 1장 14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어디로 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어디로 오셨습니까? 갈릴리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에 오셨습니다. 갈릴리는 어느 곳입니까? 이사야 9장에 보니까 갈릴리가 어떤 곳인지, 갈릴리의 상태가 어떤 곳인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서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할렐루야. 이 갈릴리는 어떤 땅입니까? 흑암의 땅입니다. 갈릴리는 어떤 땅입니까? 흑암이 가득하여 고통받는 땅입니다. 갈릴리는 어떤 땅입니까? 사망의 땅입니다. 사망의 그늘질 땅이 갈릴리예요. 에? 여러분, 예수님이 갈릴리에 오셨다는 것은 사망의 그늘진 땅, 흑암의 깊은 그곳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갈릴리는 그냥 저기 이스라엘 땅에 있는 갈릴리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영원한 현재의 말씀으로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이 주어질 때에 이 말씀은 우리의 삶의 현장을 말합니다. 갈릴리라고 하는 우리의 사망의 땅, 흑암의 땅에 우리 심령에 예수님이 큰 빛으로 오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흑암에 행하던 백성, 어둠 가운데 있던 백성들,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뭐예요? 빛이 비쳤습니다. 창세기 1장에 보면은 첫째 날의 창조가 무엇입니까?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할렐루야. 근데 빛이 있기 전에 원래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가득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흑암의 땅에, 그 사망의 땅에, 그 절망의 땅에, 그 우울의 땅에, 에? 오신 겁니다. 아멘. 예수님이 어디에 오셨습니까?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셨습니다. 아멘. 우리 인생에 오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여러분들의 말씀입니다. 우리 인생에 갈릴리에 오셨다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갈릴리에 오셨다.
오셨습니다. 오셨어요. 생명의 빛으로 오셨어요. 예? 생명의 빛으로 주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오셔서 무엇을 하십니까? 복음을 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십니다. 복음을 전하시는데 사실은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을 전하셨어요. 예수님은 뭐예요? 약속하신 구원자가 왔다. 생명이 왔다. 참된 길이 왔다. 그러므로 때가 찼고 이제 뭐예요? 구원자를 만날 때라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늘을 갖고 우리 인생에 찾아오신 분이에요. 아멘. 그러므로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십니다. 예수님이 직접 오셔서 우리 심령에 들려주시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갈릴리 나에게 오셔서 예수님이 지금 직접 전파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때가 됐습니다. 지금이 믿을 때입니다. 때가 가까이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왔어요. 뭐가 왔습니까? 하늘이 왔어요. 생명이 왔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야 합니다. 회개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회개라는 것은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는 것도 물론 회개죠. 그러나 진짜 회개는 주 예수님께 돌이키는 것이 회개입니다. 아멘. 주 예수님께 오는 게 회개예요. 주 예수님께 오는 게 회개고 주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게 회개입니다. 복음이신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할렐루야. 예수님은 흑암의 땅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우리 인생에 왜 예수님이 오셨습니까? 여러분들을 왜 예수님 믿게 이 자리에 부르셨습니까? 여러분들에게 빛으로 생명으로 여러분들을 살리기 위하여 나의 인생에 갈릴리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마가복음은 총 16장까지 있어요. 총 16장까지 있는데 마가복음을 시작하는 이 말씀이 정말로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시작입니다. 옛사람을 끝내시고 우리의 시작이 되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늘을 가지고 우리 인생에게 오셨어요. 우리는 안개고 우리는 이슬이고 우리는 풀이고 우리는 먼지에 불과해요. 우리는 헛된 인생에 불과한데 하나님의 본질로, 하나님의 본질과 생명과 하늘을 가지고 오셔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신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예수님을 만나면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것이고, 예수님을 만나면 이제 더 이상 땅의 인생이 아니라 하늘 소망의 인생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다 땅만 보고 살거든요. 우리는 그냥 막 향방을 알지 못하고 그냥 막 길도 모른 채 그냥 막 달려가고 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길이 되어 주셔요. 예수님은 생명이 되어 주시고 예수님은 우리의 시작이 되어 주십니다. 아멘. 예수님을 통하여 다시 새롭게 시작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이 음성을 듣고 믿으면 돼요.
얼마나 쉽습니까? 믿으면 돼요. 아, 예수님이 나의 길이라고? 그러면 예수님을 붙잡아야죠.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라고? 예수님이 빛이시라고? 그럼 예수님을 더 잘 믿게 해달라고 더 기도하세요. 예수님, 제가 믿음이 없습니다. 더 예수님 잘 믿을 수 있도록 믿음을 부어달라고 기도하면 되죠. 예? 믿음을 구하는데 예수님 왜 믿음을 안 주시겠습니까? 16절에 보니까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갈릴리 해변은 우리의 삶의 현장이죠. 지나가시다가 예수님이 제자들을 이제 부르십니다. 4명을 만나세요. 갈릴리 해변에 어부 4명을 만나십니다. 시몬 베드로를 만나고 그의 형제 안드레를 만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16절부터 20절까지가 4명의 제자들을 만나시는, 그리고 부르시는, 제자로 부르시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은 안드레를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은 요한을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은 야고보를 부르셨습니다. 먼저는 뭐예요? 예수님이 찾아가시고 그들을 주목하여 보셨습니다. 아멘. 그들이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우리의 삶의 현장에 예수님이 찾아가신 거예요. 삶의 현장에 누군가를 보내신 거예요. 예수님이 딱 나타나셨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육안으로 보이진 않지만 누군가를 통하여 예수로 충만한 복음 전도자를 통하여 찾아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보게 하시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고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누군가의 전도를 듣고 다 이게 오신 거 아닙니까? 다 그래요. 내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 음성이 들렸을 때에 베드로와 안드레는 어떻게 했습니까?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아멘. 우리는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따르는 일을 해야 돼요. 아멘. 따르는 일을 해야 됩니다. 19절에도 보니까 이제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죠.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은 이제 그물을 수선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부르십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를 따라가니라. 할렐루야. 네 명의 제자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여기에 앉아있는 여러분들의 이름입니다. 여러분들의 이름이 베드로이며 여러분들의 이름이 안드레예요. 여러분들의 이름이 야고보고 여러분들의 이름이 요한입니다. 우리를 부르실 때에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주 예수님이 불러주실 때에 우리는 모두 그 음성을 듣고 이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따라온 거예요. 따라온 거예요. 아멘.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이 네 명의 아름다운 제자들이에요. 너무 잘하셨어요. 예수님의 이 사랑의 음성을 듣고 따라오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정말 그냥 처음에는 못 모르고 왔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따라간 그분이 누굽니까?
베드로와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이 따라간 그분이 누굽니까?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따라간 거예요. 할렐루야. 처음에는 몰랐어요. 처음엔 진짜 몰랐어요. 하나님인 줄 몰랐어요. 근데 그냥 따라갔거든요. 따라갔는데 그 따라간 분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 믿음으로 따라 나오신 여러분 정말로 잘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참 성경을 보면 다 우리 이야기예요. 우리 이야기. 우리 이야기. 그러니까 다른 사람 이야기가 아니에요. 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게 여러분들에게 지금 주님이 들려주시는 음성입니다. 이 음성을 받으십시오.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이 되게 하신다고 하면은 되는 거예요. 예? 예수님이 다 처음부터까지 다 알아서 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가 부족한 거, 우리가 혈기 있는 거, 예? 우리 분노 조절 장애 있는 거, 우리의 아픔과 상처, 예? 왜 모르시겠습니까? 사실은 베드로가 문제가 상당히 많은 사람이거든요. 혈기도 있고 말이죠. 야고보, 요한도 다 마찬가지예요. 모르고 부르신 게 아닙니다. 근데 일단은 뭐예요? 주 예수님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 예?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3년 동안 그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제자로서 예수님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제자라는 이 헬라어 단어는요, 마테테스예요. 마테테스. 마테테스라는 이 의미는 무엇인가? 제자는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 제자, 이 마테테스라는 그 뜻은요, 배우다라는 뜻이에요. 제자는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배우는 사람들입니다. 예? 제자는 선생을 따라 배우는 거예요. 그러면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무엇을 배웁니까? 예수님에게서 배우는 자들인데 예수님이 무엇을 배웁니까? 예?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에게 배우는 자들이거든요. 예수님의 하나하나를 다 배웁니다. 예수님은 생명이고, 예수님은 빛이시고, 예수님은 온유이시며 예수님은 겸손이시죠. 하나하나를 다 배우고 습득하고, 습득할 뿐만 아니라 그들이 이제 그의 몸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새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서 1장 20절로 21절에 보면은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 그러니까 사도 베드로가 이렇게 보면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있는데 그게 뭐냐? 내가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아멘. 내가 사는 것이, 내 안에 누가 살고 계세요? 내게 사는 게 누구예요? 내 안에 사는 게 누군지 나오잖아요. 21절에 누가 살고 계십니까? 그리스도니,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예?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제자로서 무엇을 배웁니까? 예수님이 전에는 목수였거든요. 예수님한테 목수를 배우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럼 무엇을 배우는가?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우리는 그분의 모든 것을 배웁니다. 그분의 모든 것을 따라하는 것이죠. 아멘. 자, 예수님을 좋아하고 예수님을 기뻐하고 예수님을 따르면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우리 안에 그대로 담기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빛이며 예수님은 진리며 생명이며 풍성이며 거룩이며 지혜이며 은혜이고 충만이시니까, 그리스도 예수는 모든 좋은 것의 풍성이시니까 그리스도를 배우는 것 자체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 자체가 내 안에 은혜가 충만하는 것이고, 아멘. 배운다는 것은요, 그분께 내게 된다는 거예요. 제자로서 따라다니면 그분의 것이, 그러니까 배우려고 애쓰지 않아도 돼요. 그분과 함께 하기만 하면은 그분의 것이 나의 것이 되는 거예요. 그분은 생명이니까 가는 곳마다 사람들을 살리거든요. 근데 진짜 사도행전에 보면은 베드로와 바울의 모습을 보세요. 가는 곳마다 생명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배우는 자들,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생명이 이제 나의 생명이 되는 것이고, 내가 가는 곳에 뭐예요? 생명이 가는 거예요. 내가 가는 곳에 빛이 가는 거예요. 내 안에 진리가 가득함으로 내가 가는 곳에 진리가 전해지는 것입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죠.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도 배우고 예수 그리스도의 뜻도 배우고 예수 그리스도의 행동과 계획도 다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따라가면은 그냥 다 저절로 배우게 되어 있습니다. 1장 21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어디에 들어가셨습니까? 어디에 들어가셨습니까? 1장 22절에 1절에 보니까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셨습니다. 어디에 들어가셨어요? 회당에 들어가셨어요. 회당에 들어갔는데 이 회당이라고 하는 것은 함께 모인 어떤 믿음의 공동체잖아요. 그래서 오늘날의 교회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이 우리 교회에 들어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교회에 들어오셨는데 회당에 들어갔는데 회당에 들어가 보니까 누가 있느냐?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습니다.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요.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자가 소리를 지릅니다. 나사렛 예수여, 당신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여러분들 안에 이런 귀신이, 더러운 귀신이 있어요. 내가 예수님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예수님과 상관없이 사는 그 마음 자체가 더러운 귀신 들린 거예요, 여러분. 다른 게 아닙니다. 내 안에 예수와 상관없이 사는 거, 그냥 예수님은 나의 죄를 그냥 용서하신 그 정도로 사는 거, 이게 여러분 지금 더러운 귀신 들린 자가 하는 말이에요. 예?
근데 귀신이 놀라운 건 뭐예요? 당신이 누군 줄 안대요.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라 라고 이렇게 말해요. 예? 근데 예수님께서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자를 어떻게 하십니까? 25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할렐루야. 따라하겠습니다. 나오라. 나오라. 꾸짖으신 거예요. 우리는 걱정할 게 없어요. 우리 안에 불신과 의심과 그리스도로 가득 차지 못하고 세상으로 가득 찼던 이 마음에 예수님이 꾸짖어 놓으셨어요. 이 더러운 귀신에게 꾸짖어 놓으셨어요. 꾸짖어 놓으시고 뭐라고 하셨습니까? 나오너라. 예수님이 나오너라 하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더러운 귀신이 나오는지라. 26절에 보니까 더러운 귀신이 나오는지라. 할렐루야. 이것은 과거에 2000년 전에 있었던 갈릴리 회당에서 있었던 일이 아닙니다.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서 예수님 나는 당신과 상관이 없습니다 라는 이 우리 악한 마음을, 이 악한 더러운 귀신을 예수님이 지금 말씀으로 쫓아내고 계신 거예요. 할렐루야. 왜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을 창세전에 여러분들이 모태에 지음 받기도 전에 여러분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계획하신 분이 우리 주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여러분들은 예수님 모르고 50년, 60년 살았는데 예수님은 그 때를 기다리셨어요. 때가 찼어요. 그래서 주님이 이 자리에 불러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영원한 현재의 사건으로 회당이라고 하는 우리의 공동체의 주님이 오셔서 더러운 귀신을 다 쫓아내셨어요. 여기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지 않은 분 없거든요. 우리 다 예수님밖에 소망이 없죠. 그래요, 안 그래요? 우리 옆에 분 보세요. 에? 예수님 당신이 나와 상관이 있습니까? 나 없는데? 이런 분 아무도 없어요. 우린 다 예수로 충만한 사람들입니다. 아멘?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렇죠. 예. 우리 교회에 예수님이 불신과 의심을 다 쫓아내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케 해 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처음 일으킨 마가복음에 보면은 회당에 들어오셔서 처음 일으키신 기적이 무엇이냐? 회당에 들어오셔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저주와 어둠과 가난과 절망과 두려움과 흑암으로 의심과 불신으로 가득 찬 귀신을 내쫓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그 기적을 우리 인생 가운데 행해 주셨어요. 아멘. 의심의 귀신, 불신의 귀신, 어둠의 귀신, 절망의 귀신, 염려의 귀신을 다 주님이 몰아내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귀신은 막 여러분들을 장난치는 그 다른 타종교에서 말하는 그런 귀신을 여러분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안에 있는 그 염려와 불안과 그 다음에 의심, 불신, 예? 그런 게 다 더러운 귀신들이에요.
예수님은 정말 갈릴리에 오셨고 회당에 오셨고 오셔서 한 게 뭐냐? 우리를 고치시는 거예요. 더러운 것은 다 쫓아내시는 주님이 정말로 전도의 왕이십니다. 그냥 전도만 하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을 다 회복시키시고 고치셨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이 세우신 이 교회는 무엇을 하는 교회 곳인가? 귀신을 내쫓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아멘. 불신과 의심과 염려와 절망과 그 모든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것을 우리는 말씀으로 쫓아내야 됩니다. 이곳에 왔는데도 여전히 그것을 갖고 있다고 한다면 누가 좋아하겠어요? 누가 좋아하게, 누가 좋아해? 귀신이 좋아하지. 에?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쫓아내십시오. 아멘. 쫓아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나갔다고 했거든요. 나갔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또 어디로 가십니까? 예수님은 회당에 가서 귀신을 또 쫓아내고요. 이번에는 예수님이 집에 들어가십니다. 누구의 집에 들어가느냐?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셨어요. 제자로 부르셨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제자의 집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예수님이 부르실 뿐만 아니라 회당에 가실 뿐만 아니라 이젠 어디로 들어오세요? 우리의 집으로 들어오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우리의 집으로 들어오셔서 우리의 문제를 아시기 때문에 우리 집에 있는 문제를 고치시기 위하여 들어오신 거예요. 근데 집에 갔더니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베드로가 장모님이랑 같이 사는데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집에 예수님이 들어가셨다라는 것은 뭐가 들어간 거예요? 생명이 들어간 거예요. 치유가 들어간 거예요. 아멘. 31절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할렐루야. 예수님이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떠나가게 하셨습니다. 고쳐주셨죠. 손을 잡아 일으켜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집안에 무슨 열병이 있습니까? 자녀의 열병이 있습니까? 건강의 열병이 있습니까? 무슨 열병이 여러분들의 집안에 있습니까? 우리 열병 없는 사람 사실 없어요. 어떤 부분이든지 다 열병이 있습니다. 그런데 복음 중에 복음은 무엇입니까? 나는 교회에만 예수님이 계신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 집으로 들어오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의 집에 들어가셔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갔다고 했잖아요. 여기에 베드로는 저와 여러분의 집입니다. 들어오셔서 우리의 모든 질고를 아시는 주님께서 손을 잡아 일으키시고 열병이 있는 걸 아시고 열병이 떠나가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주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하는 이 인생의 여정 가운데 주 예수님은 교회에만 계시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집으로도 들어가십니다. 여러분들이 집에 있는 문제를 다 알고 계시고 들어가셔서, 직접 들어가셔서 안수하시고 손을 잡으신다니까요. 손을 잡으셔서 일으키신다니까요. 예수님의 열병을 떠나가게 하신다니까요. 믿으십니까? 우리는 믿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불신이 아니라 의심이 아니라 우리는 믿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 집에 있는 모든 열병을 떠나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고 주 예수님을 의지하십시오. 이렇게 열병이 떠나가고 고침받고 회복되면 어떻게 되느냐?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이제는 진실로 우리에게 모든 문제, 우리에게 있는 모든 아픔들, 열병을 떠나가게 하신 이유가 뭡니까? 그리스도를 수종드는 자, 그리스도를 위한 자, 그리스도를 좋아하는 자로 만들기 위하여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마가복음 마지막 장, 1장에서는 시작되었는데 마지막 장에 이제 우리들에게 주 예수님이 이렇게 귀한 사명을 주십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예수님이 처음에 복음을 혼자서 막 예수님이 전도하셨거든요. 이제 우리 보고 뭐라고 하십니까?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전파하려면 내가 경험을 해야죠. 내가 회당에서 귀신이 떠나간 것을 체험하고 우리 집에 열병이 떠나간 것을 체험하고 예수님이 고치시고 예수님이 회복된 것을 경험한 자는 수종드는 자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자로 주님이 귀하게 쓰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넘치는 성도들은 더 큰 은혜를 받으셔야 됩니다. 더 믿음이 충만하여져서 우리는 만민에게 생명 예수를 전해야 됩니다. 온 천하에 다니며 진실로 은혜의 주님, 사랑의 주님, 우리의 모든 문제를 고치시는 주 예수님 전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이제 3월이 되어서 이제 우리 청년들, 대학생들은 이제 학교에 또 다시 개강을 하게 되고 우리 이제 새로운 이제 시작의 달이에요. 여러분들이 인생에 누구를 만나든지 여러분들을 사람 낚는 어부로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모든 문제 지금 다 고쳤다고 했잖아요. 이 문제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이방의 그 갈릴리에 오셔가지고, 예, 우리에게 복음으로 말씀을 주시고 또한 회당에 들어가셔서 귀신을 쫓아내 주시고 집에 들어가셔서 열병을 고쳐주신 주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을 오늘 말씀해 줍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취하시고 여러분들의 가는 곳곳마다 주 예수님의 생명을 전하는 우리 넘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